어리석음의 덫에서 건져내는 지혜. 도망자의 신세가 된 다윗은 광야에서 나발이라는 부유한 사람의 목자들과 함께 지내며 그들의 안전을 지켜주는 보호자가 되어주었습니다. 말하자면 다윗은 광야에서의 기본적인 도덕과 공동체의 질서를 지켜낸 의로운 이웃이었습니다. 양털을 깎는 축제의 날, 다윗은 당연한 권리이자 상호 나눔의 정신으로 나발에게 음식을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돌아온 대답은 예상 밖이었습니다.
다윗이 누구냐? 도대체 이새의 아들이란 자가 누구냐?
나발의 무례하고 거친 말은 다윗의 인격과 명예를 철저히 짓밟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다윗은 분노에 휩싸여 칼을 들고 나발을 향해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의 정체성도 하나님께 의지했던 믿음도 잠시 그 마음에서 사라져버린 순간이었습니다. 그때 나타난 사람이 바로 아비가일입니다. 그녀는 지혜로운 여인이었습니다. 그녀는 감히 왕이 될 사람의 발 앞에 엎드려 말합니다.
나발은 어리석은 자입니다. 그런 자와 싸우지 마십시오. 당신도 똑같이 어리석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말을 들은 다윗은 걸음을 멈춥니다. 그리고 자신의 마음에 하나님이 다시 찾아오심을 느낍니다. 왜일까요? 다윗은 어리석다는 말에 민감하게 반응했습니다. 그는 시편 14편 1절에서 이렇게 고백했기 때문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아비가일의 말은 다윗의 영적 민감함을 정확히 건드렸습니다. 분노와 복수심에 휩싸여 있던 자신의 마음이 바로 하나님이 결핍된 상태라는 것을 깨닫게 한 것입니다. 다윗은 다시 정신을 차렸고 칼을 거두었습니다. 이 장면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깊은 교훈을 줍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억울한 말을 듣고 모욕당하고 때로는 의로운 분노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이 있는가를 먼저 살펴보아야 합니다.
분노보다 복수보다 앞서야 할 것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감각입니다. 아비가일은 다윗을 막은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다윗의 심장을 다시 되살리신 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어리석은 사람과 맞서 싸우기 시작할 때 우리 또한 그와 다르지 않은 사람이 되어버릴 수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를 상대하지 않는 것, 그것이 진짜 지혜요, 영성입니다. 분노 대신 절제를, 보복 대신 기도를 선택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입니다.